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전혜자입니다. 어, 이제 마지막 방송 하고 저도 이제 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제 불타는 금요일이 어, 이제 끝나갑니다. 불타는 금요일 여러분 어떻게 잘 지내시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분들 뭐 소주 한잔 마시는 분도 있고 뭐 회식한다고 이제 모여가지고 옹기종기 어, 맛있는 식사하고 뭐 커피 마시는 분도 있고 다 뭐 다양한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갑자기 막걸리에 그 어, 파전이 땡기는 것 같습니다. 감자전 그거 좋아하거든. 감자전, 동동주의 감자전 하, 잊지 못합니다. 아, 이렇게 소박하게 한 잔 딱 하고 기분 좋게 하루를 마무리하면은 어, 그야말로 뭐 천국이 따로 없더라. 어, 그런 거더라고요. 보니까 보통 화려한 음식을 뭐 먹는다고 해가지고 행복한 게 아니라 어, 소박하더라도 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뭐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이런 오붓한 시간을 지내는 거야말로 진짜 찐 행복이라고 봅니다. 찐 행복. 음, 별거 없어. 어, 세상 부러울 것이 없는 거야. 한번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시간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코스피 지수가 여러분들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의 매수에 힘입어 가지고 오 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습니다. 보니까 이천사백팔십 선에 어, 장을 마쳤어요. 이천사백팔십 선에서 장을 마쳤는데 어, 이날 코스피 보니까 전거래일보다 십, 얼마야? 십오 점 삼칠 포인트인가요? 어, 어, 올라가지고 이천사백팔십사, 이천사백팔십사 점 공이에 거래를 마쳤고, 어, 지수는 전장보다도 한 오 점 팔칠 포인트 올랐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천사백칠십사 점 오이에 개장한 뒤에 상승과 하락 막 전환을 왔다 갔다 해요. 반복하다가 이천사백팔십 선을 넘어서, 어, 이천오백 선에 이제 가까워지더라. 이렇게 외국인하고 기관의 매수, 매수가 이제 주가 상승을 이끌었는데, 어, 코스피에서 외국인하고 기관들 각각 구천오백구십팔억, 한 이천이백육십삼억 정도를 사들였어요. 사들인 반면에, 어, 개미들은 홀로, 어, 일조 백, 천팔백칠십팔억, 일조 천팔백칠십팔억 정도를 팔아치웠다. 어, 이렇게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권에서 보니까 종목마다 등락이 엇갈렸어요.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성 에스디아이, 뭐 네이버, 카카오 등은 상승을 했는데, 어, 엘지엔솔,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기아 등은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어, 코스피 시총 일 위 삼성전자는 전 거래일보다 한 일 퍼센트대 상승세를 보여가지고, 어, 칠 개월 만에, 음, 육만 사천 원대로 이제 올라선 겁니다. 육만 사천 원 올라섰다. 어, 코스닥 지수도 상승 마감을 했고, 코스닥 지수도 전 거래일 대비 이 점 삼일 포인트 정도 올라서, 어, 칠백사십일 점 이오로 장을 마쳤습니다.
어, 코스닥 시장에선 개인과 외국인들이 각각 육백구십삼억 정도, 어, 외국인이 한 십구억 정도 순매수했고 기관 애들은 한 오백팔십삼억을 이제 순매도를 한 겁니다. 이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 보니까 셀트리온 헬스케어, 엘엔에프, 카카오게임즈, 에코프로, 어, 제이와이피, 뭐 엔터테인, 엔터테인먼트가요. 하여튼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 뭐 에코프로비엠, 에이치엘비, 리노공업은 하락으로 했고요. 마감을 했고, 어, 간밤에 미국 뉴욕 증시는 그 경기 연착륙에 대한 기대감에, 어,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을 했는데, 어, 다우지수도 영 점 육일 퍼센트, 에스앤피 뭐 일 점 일공, 나스닥 일 점 칠육 오른 채 이제 장을 마감을 했고, 어, 같은 달 발표된 지난, 작년 사 분기죠. 미국 그 국내 총생산 그 지디피 성장률 보니까 시장 그 전망치를 웃도는 연율 이 점 구 퍼센트, 이 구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경기 침체 우려를 가라앉힌 겁니다. 어, 일단은 코스피는 외국인 매수가 유입되다 보니 오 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고요. 해운과 정보통신, 뭐 소프트웨어, 화장품 업종이, 어, 강세를 보인 가운데 전날 급등했던 이차 전지하고 자동차주는 호실적 선반영, 그리고 차익실현 매물이 출회되다 보니, 어, 상승이 제한적이었다는 거죠. 어, 서울 외환시장에서 미 달러에 대한 원화 환율은, 어, 전거래보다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해서 천이백삼십일 점 삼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투자자들은, 어, 다음 주에 열릴 그 미 연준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를 이제 주목을 하는데, 어, 시장에서는 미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폭을 영 점 이오 포인트 정도 축소할 것임을 기정사실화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시카고 상품거래소 씨엠이죠. 이 씨엠이 페드워치 따르니까, 어, 연방기금 그 금리 선물시장은 다음 주 영 점 이오 포인트 인상 가능성을 구십칠 점 육 퍼센트, 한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 가능성을 이 점 사 퍼센트로 음, 반영하고 있더라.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주 뭐 흥미롭습니다. 음, 이렇게 장은 끝났어요. 끝났고, 어, 다음 주를 또 한번 기약을 해야겠죠. 어, 미국 증시는 여러분들 이번 주 기술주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상승세를 이제 보였다고 했죠. 상승을 보였는데, 어, 나스닥 지수를 보니까 이번 주까지 상승 마감을 하면은, 어, 사 주 연속이요. 사 주 연속 거의 랠리를 이어가는 겁니다. 어, 이 경우 침체장이 끝난다는 착각을 하게 했던 지난해 팔월, 이 팔월 이후 가장 긴 주간 상승세인데, 어, 나스닥도 이번 주 들어서 사 일간 이미 삼 점 삼 퍼센트 이제 올랐기 때문에, 어, 이번 주도 약간 강세로 마감할 가능성이 높다, 아마 그런 이야기도 있고, 어, 그렇다면은, 어, 이번 상승세는 추격 매수해도 되는 강세장 랠리이냐? 뭐 지난해 팔월과 같은 그 베어마켓 랠리에 불과한 것일까? 뭐 이렇게 되물어볼 수 있겠죠. 어, 일단은 그 맥밀란의 그 어널리시스의 그 사장이 그래요. 사장이 그 마켓워치에 기고한 글에 보니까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여전히 지난 이 개월간 유지해온 삼천칠백육십에서 삼천팔백 저점에서, 어, 사천백 고점까지 아직까지는 박스권에 있다. 아직까지는 박스권이다, 에스앤피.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계절적인 특성상 다음 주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어, 사천백을 뚫고 올라갈 수 있다고 이렇게 보는 것 같아. 어, 계절적인 특성이란 뭐냐? 일월 십팔일째 거래일부터, 어, 사 일간은 역사적으로 증시가 오르는 것을 이제 의미하는가 봐요. 어, 일월 초에는 주식형 펀드에 신규 자금이 들어오는데 그 펀드 매니저는 이 중에 절반가량을 즉시 투자를 해요. 어, 이 결과 일월 첫 오 거래일, 오 거래일에는, 어, 증시가 오르는 경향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어, 맥밀란에 따르니까 그 새해 초에 들어온 자금 중 나머지 절반은 일월에 열여덟 번째 거래일부터 이 사 일간 투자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펀드 매니저들이 그 시장 흐름을 보다가, 어, 일월이 끝나기 전에 나머지 자금을 투자한다는 겁니다. 그 통상 그 말일 기준으로 보면은 작성되는 그 투자 보고서에 현금 비중이 높은 것으로 보이기를 꺼리기 때문이다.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어, 맥밀란에 따르면 에스앤피 오백은 지난 삼십칠 년 가운데, 어, 스물아홉 번 일월 열여덟, 열여덟 번째 거래일부터 사 일간 강세를 보였고 이 기간 동안, 어, 삼십칠 년 평균 수익률은 일 점 공칠 퍼센트예요. 올해 일월 열여덟 번째 거래일부터 사 일간은 이십오 일부터 삼십 일까지입니다. 어, 공교롭게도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시작되는 일월 삼십일일 하루 전날까지예요. 어, 중요한 것은 이십육 일 사천육십 점 사삼으로 마감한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사천백, 사천백을, 어, 넘어선다고 해도 결국 랠리의 지속성을 결정짓는 것은 펀더멘탈이라는 거죠. 어, 경제 상황과 연준의 그 통화정책이 핵심 변수라는 의미인데, 어, 이런 점에서 보니까 이십육 일 발표된 지난해 사 분기 지디피 성장률은 곱씹어볼 만하다고 가치가 있어. 어, 지난해 사 분기 지디피 성장률은 이 점 구 퍼센트로 다우존스가 조사한 이코노미스트들의, 어, 전망치 이 점 팔 퍼센트를 웃돌았고요. 어, 미국 경제가 여전히 견고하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어, 시장이 우려하는 경기 침체가 설사 닥친다 해도 그 약하고 완만한 수준에 그칠 것이라는 신호도 받아들여져요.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두 가지 측면에서 이 같은 경제 낙관론의 반론을 제기하는데, 어, 첫째는 연준의 긴축 효과가, 어, 경제에 온전히 반영되기까지 시간이 걸린다는 거고, 어, 캐피탈 그 이코노믹스의 수석이죠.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그 모 씨가 <laughs> 보고서에서 현재는 여전히 금리 상승에 따른 경제적 타격이 뒤늦게 나타나올 그 상반기 중에, 어, 미국 경제가 완만한 침체에 빠질 것으로 전망한다. 그렇게 밝히는 것 같아요. 어, 둘째는 지난해 사 분기 지디피 성장률의 그 세부 내용이 그리 건강하지 않다. 그런 겁니다. 건강하지 않다. 재고 구축과 해외 무역이 지디피 성장률을 강하게 보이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하고요.
하여튼 또 앞으로 이 분기 동안에 최종 수요 증가율은 미미한 수준에 그치면서 지디피 성장률이 내려갈 것이다. 그래서 지디피 성장률 하락이, 어, 궁극적으로 경기 침체로 선포될 것이냐 여부는 고용과 소득에 달려있다고 합니다. 어, 지디피 성장률이 떨어지는 인플레이션이 연준이 만족할 만한 수준으로 떨어지면은, 어, 시장이 기대하는 연내 금리 인하도 가능하다는 거죠. 어, 이런 점에서 이십칠 일 발표되는 지난해 십이월 개인 소비 지출 인플레이션은 소비 투자자들의 관심을 끄는데, 그 피씨이 인플레이션은 연준이 가장 선호하는 물가 지표예요. 어, 문제는 고용시장이다. 이 투자자들이 주목하지 않았지만은, 어, 이십육 일 발표된 신규 주간 실업급여 신청 건수의 지속적인 감소세, 이거는 고용시장이 여전히 강하다는 사실인데, 오는 삼십일 일 발표, 제, 발표 지난해 그 사 분기 고용비용 지수와 더불어서 연준의 향후 통화정책 방향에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어, 골드만삭스의 자산관리의 그 멀티에셋, 어, 소매투자 팀장이 그럽니다. 그 지디피 성장률은 그 소프트 랜딩을 기대하는 그 시장의 가장 최신판 논거가 될 것이다. 그래서 하지만 신규 주간의 그 실업급여 신청 건수에서 알 수 있듯이, 어, 지난해 사 분기와 같은 성장률이라면은 임금 피크, 임금의 그 인플레이션을 완만하기에 충분할 만큼, 어, 실업률이 올라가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또 미국의 금리 전략 팀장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비엠오 캐피탈 마켓. 거기서도 뭐 지난해 사 분기 지디피 성장률은, 어, 연준이 앞으로 두세 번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씩 올리고 올해 나머지 기간 동안에, 어, 경제 성장세를 제약하는 정책을 유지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전망과 일치하는 견고한 것이다. 그래도 밝히고 있고요. 어, 결국 시장은 경제가 소프트 랜딩하면서 올해 안에 연준이, 어, 금리를 인하하기를 바라지만은 이는 이 두 가지 기대는 양립할 수 없다는 지적입니다. 그래서 경제가, 어, 소프트 랜딩하면은 연내 금리 인하는 없고요. 연준이 올해 안에 금리를 내리려면은, 어, 경제가 하드 랜딩 해야 한다. 하드 랜딩. 어, 시장은 이 두 가지 상황 가운데 무엇을 더 선호할까? 그래서, 어, 두 가지 중 어떤 상황이라도 증시는 강세를 지속할 수 있을까? 한번 고민을 해보고 한번 되돌아볼 필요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과연 진짜 강세를 보일까요? 아니면 또 올라가다 떨어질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전문가들도 다 달라요. 보면 뭐 오른다, 떨어진다, 박스권이다. 아, 상당히 궁금한 또 우리 다음 한 주를, 어, 보낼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불타는 금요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내일 새벽에 뵙도록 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